안녕하세요. 아이루미성형외과 김영민 원장입니다. 오늘은 투모로우바이 투모로우 <laughs> 오늘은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연준의 얼굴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다 아세요? 요즘 유명한 그룹입니다. 음, 방탄소년단의 후배 그룹으로 열심히 요즘 활동을 하고 있죠. 그 연준 씨 얼굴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은 되게 고급스럽게 생겼어요. 지나가던 사람이 슬쩍 봐도 확 눈에 띌 만큼 강렬한 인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는. 비율적인 측면을 보면은 뭐 대부분의 연예인들이 그렇듯 뭐 중안면이 확 길거나 하지 않고 이 일 대 일 대 일의 상중하 비율을 잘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눈썹과 눈 사이의 거리는 적절하고, 이 눈썹과 눈 사이가 너무 가까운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이제 쌍꺼풀 수술을 잘 하기가 어려워요. 어, 짙은 라인을 만들기가 어려워요. 그리고 이분은 약간 화장해서 그럴지는 몰라도 눈이 양옆으로 길어요. 사실 눈이 양옆으로 너무 짧다면은 연예인 되기가 힘들었겠죠. 눈 양옆으로 길고 콧대가 빡 서있네요. 정면에서 봤을 때 이 정도의 콧대가 보인다면 측면은 엄청 아마 화려한 코일 거예요. 아, 제 말이 맞죠? 이렇게 코 자체가 엄청 화려하고 미간부터 확 높아지는 이런 서구적인 코를 갖고 있습니다. 어, 코 수술을 했는지 여부는 제가 여기서 확인을 할 수는 없고요. 어, 아마도 근데 이런 코가 한국인한테 많지는 않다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똑하고 커다란 코를 갖고 있어서 상당히 남성적인 느낌 갖고 있습니다. 귀여움 플러스 남성다움이 있는 것 같, 남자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히 눈이 어, 아주 강렬해요. 근데 눈이 강렬한데 이분의 눈의 특징은 동공이 상당히 깊어요. 이 동공이 깊은 게 옛날에는 어떤 애매한 말이긴 한데 동공이 진하고 깊은 사람들이 있거든요. 되게 눈이 그윽해 보이고 그건 되게 매력있고 인기 많은 스타일들이에요. 옛날에 여자 뭐 기생들이 그랬다고 해요. 자, 많이 여자 기생이나 유명한 일본의 게이샤들이 동공이 깊다라는 그런 표현을 많이 들었대요. 저도 이걸 어디 그냥 문학적인 표현으로 읽은 건데 되게 기억에 많이 남더라고요. 그 뒤로부터는 이런 동공이 깊은 사람의 눈을 보면은 감탄을 하게 되는데, 이 투바투 연준님 같은 경우는 동공이 상당히 깊은 것 같아요. 총명해 보이고 좀 동공에 빛이 많다, 이 정도로 해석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윽한 느낌을 줘서 신비감 주는 얼굴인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정면에서 보나 측면에서 보나 입술이 도톰하네요. 입술 도톰한 걸 좀 유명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여자들이 좋아하는 입술일 것 같아요. 키스를 부르는 입술, 그렇게 말하죠. 아무튼 이 얼굴이 그리고 대칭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얼굴이 대칭이 잘 맞는다는 느낌이 좀 가, 갖게 돼요, 제가 볼 때. 특히 이제 코랑 입 같은 인중이 일직선으로 잘 이루어져서 그런 것 같아요. 얼굴이 상당히 대칭적으로 잘 만들어진, 잘 빚어진 얼굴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 눈 밑에 애교살이 좀 있네요.
이 눈 밑에 애교살은 인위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면 이분은 좀 타고난 거겠죠? 어때요? 팬이 돼요 혹시?
네.
어, 뭐 방탄소년단도 팬이고 이 사람도 팬이고 다 팬이야. 다 팬이라고 해. 아, 오히려 약간 다크서클이 좀 있는 것 같은데.
원장님도 다크서클 심한데 뭐.
아, 좀 저도 다크서클은 심, 저는 어릴 때부터 심했어요. 그냥 초등학교 때부터. 눈, 코, 입에 되게 조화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그 밸런스가 좋아서 아까 말씀드린 대칭적인 얼굴 플러스 눈, 코, 입의 어떤 위치 자체가 너무 입이 크거나 너무 코가 크거나 너무 눈이 큰 게 아닌 그런 밸런스가 잘 맞는 눈, 코, 입인 것 같아요. 그 했던 방탄소년단의 그 알엠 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코가 좀 작다는 인상이 좀 있었거든요. 코 자체가. 근데 그게 뭐 그 사람의 매력 포인트일 수 있는데 이분은 코가 너무 작지도 않고 얇지도 않고 적당한 두께를 갖고 있고, 그래서 더 굳이 밸런스를 따지자면은 음, 눈, 코, 입의 밸런스가 잘 맞는 얼굴인 것 같아요. 조화가 잘 돼 있습니다. 야, 이 얼굴 키까지 크면 다 가졌네. 그러니까 이런 에스엠인가요? 그 그룹이? 제 시대에는 이제 유명하면 다 에스엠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에스엠이라고 말해보는데 아무튼 뭐 비티에스니까 생각해보니까 그거 거기네요. 요즘에 잘 나왔는데. 아무튼 그리고 턱선이 부각된 스타일은 아닙니다. 이렇게 보면 턱선이 좀 둥그렇죠. 그리고 피부가 상당히 하얗신 것 같은데 이거는 화장으로 가릴 수도 있겠지만 제가 이 목까지 나온 사진으로 봤을 때 피부가 하얀 것 같아요. 야, 그럼 이분은 뭐, 키, 뭐 키도 크고 피부도 좋고 코도 높고 다 가졌네? 그냥 좀 부럽습니다. 약간 부러운 면이 좀 있고요.
알엠은 안 부러웠어요?
알엠이 누, 누구죠? <laughs> 투바투 연준의 전체적인 총평을 하자면은 남자다운 눈썹을 가지고 있으면서 눈이 깊다, 동공이 깊어서 사람을 빨아들이는 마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아마 실제로 이분을 보신 분들은 제 말이 무슨 말인지 공감하실 거예요. 이거는 어, 어떻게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. 깊은 눈을 가지고 있다. 여자였으면 이분 더 예뻤을 거예요, 사실. 눈 때문에. 네, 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런 거 아닙니다. 타고난 미남형입니다. 앞날이 더 기대되는 것 같아요. 어, 이 정도면 나중에 배우 해도 되지 않을까, 드라마 같은 데 나와서. 그럼 배우를 해도 안 꿀릴 만한 마스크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으로 오늘 그 투바투 연준님의 얼굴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어, 이상 아이루미성형외과 김영민 원장이었고요. 저희 아이루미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안녕.